안녕하세요, 라희아빠입니다. 전 이번에 기회가 생겨가지고 스리랑카 에어라인을 이용하게 됐는데요. 또 비행기 리뷰하면 또 라희아빠 아니겠습니까? 제가 스리랑카 에어라인 몰디브까지 가는 과정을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라희아빠.
스리랑카 에어라인은 이번에 처음 타보게 되었는데요. 한국 사람이 스리랑카 항공을 이용을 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몰디브 갈 때는 다른 항공사에 비해서 가성비 좋고 경유하는 시간이 짧아서 많이 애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스리랑카 항공을 타고 일단 콜롬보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내에 들어서자마자 느낀 점은 생각보다 깔끔하고 기내에서 사과향 같은 향이 인상 깊었습니다.
아주 운이 좋게 이 창문, 이 창가에 앉게 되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 feeling은
스리랑카의 대한항공이어서 그런지 legroom이 충분했고 시트 포지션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화면에는 무슨 페르시아 왕자 같은 영상을 보여주는데 우리나라 사물놀이 보면 이런 느낌인가? 장시간 비행할 때 필수품 blanket입니다. 이 또한 아까 이야기했던 특유의 사과향이 났습니다. 아마 이 smell은 스리랑카 항공의 signature smell인 것 같았습니다. 면세 품목을 확인해봤으나 솔직히 사고 싶은 물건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안타깝지만 살 돈도 없고요. 오호! 유에스비 A 포트가 보이네요. 이거 배터리 충전 걱정 없을 것 같아 잽싸게 연결해봤습니다. 안타깝지만 이 기능은 지금 사용 불가네요. 된장. 역시 스리랑카는 불교 성지순례가 유명한 만큼 스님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발 받침대 개꿀, 이거 개편해. 탈출 방법도 애니메이션으로 친절하게. 출발했습니다. 오늘은 유난히 날씨가 흐리네요. 언제나 이륙할 때는 긴장이 됩니다. 새로운 세계를 만나러 간다는 건 무엇보다도 즐거운 일이거든요. 헤드폰 세트를 주는데 아마 이것은 사용할 일이 없어 보입니다. 자, 이제 blanket을 뜯어버리고 장장 여덟 시간 동안 비행에 필요한 수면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대충 세팅 완료. 언제든 편안하게 잠들 수 있는 피곤한 몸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Hi, um, do you have like a beer? Can I have a beer and a red wine?
이륙하자마자 기내식과 음료를 나눠줍니다. 무조건 술을 달라고 해야 잘 잘 수 있습니다. 전 기내식으로 치킨 rice를 시켜봤습니다. 다른 메뉴는 무슨 vegetarian 머식이 있었는데 안 땡겼어요. 특이하게도 여기는 위스키를 따라주더군요. 전 무리하기 싫어서 그냥 맥주와 레드 와인. 진심 일도 기대를 안 했던 기내식이었습니다. Chicken rice open. Fork and knife 꺼내면 I'm ready to eat. 아무 기대 없던 치킨 rice 생각보다 엄청 맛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양념치킨에 밥을 함께 먹는 맛, 레알 치밥 느낌? 오, 이 집 기내식 잘하네. 이건 또 먹을 수 있는 맛. 샐러드도 한 입 들어가고, 오, 먹을만 괜찮네. 브라우니도 한 입 들어가고, 오, 개존맛. 이 집 잘하네.
커피까지 한 모금. 오, 완벽해. 피곤함의 최적화를 위해서 계속해서 와인을 들이부어야 합니다. 대충 레드 와인 네 잔 마시고 맥주 한 캔으로 완벽한 몸 상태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처 자기만 하면 됨. 세 시간 후. 개꿀잠을 잤으나 아직도 네 시간 이상 비행시간이 남았다. 술 기운도 떨어져서 잘 수가 없다. 심심해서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을 만져봤으나 먹통이었다. 내 손가락이 문제인가? 정전기가 안 통한단 말인가? 허허, 이 허무한 시간을 뭘로 때울 수 있을까? 내 친구 디즈니 플러스와 넷플릭스 그리고 쿠팡 플레이까지 빵빵한 라인업이 있지. 일단 아껴두었던 해리슨 포드의 마지막 인디애나 존스를 시청해야만 했습니다. 아, 나 아직도 세 시간 사십구 분 남았네. 아, 지루할 땐 뭐다? 라이 아빠의 지루함은 맥주로 달랜다. 스리랑카 승무원들은 술을 잘 줍니다. 부끄러워하지 말고 계속 달라고 해보세요. 아직도 두 시간 사십육 분 남았군. 비엣젯과 다르게 기내는 엄청 조용했음. 화장실 리뷰 들어갑니다. 뭐 특별한 건 없고 아까 이야기했던 시그네처 스리랑카 사과향이 났습니다. 도착 두 시간 전 불 켜진 거 보니 이거 기내식 타임이 왔는가? 역시나 기내식 타임. 이번엔 초이스 없이 샌드위치. 아, 나 샌드위치 별론데 그냥 치킨 라이스나 주지. 나니? 이것은 세 가지 맛? 첫 번째 tuna 샌드위치. 이거 생각보다 괜찮네. 두 번째 야채 샌드위치. 음, 이 집 샌드위치 잘하네. 세 번째 햄치 샌드위치. 뭐지? 내가 배가 고파서 다 맛있나? 난 그냥 식충인가? 스리랑카 에어라인 기내식은 전체적으로 먹을만 하다는 걸 알아버렸습니다. 이제 곧 콜롬보에 도착. 스리랑카 에어라인은 타면서 크게 불편함은 없었고 승무원들 서비스도 좋았습니다. 술도 달라는 대로 주고. 아직 끝난 것이 아니지. 몰디브로 가려면 여기서 경유해야 합니다. 아, 쉬운 길은 아니구나.
자, 일단 콜롬보에서 이제 말레로 가는 이제 transit을 또 타야 됩니다.
공항 구경 스킵하고 바로 수속하러 갔습니다.
경유하는 곳에 있습니다. 분위기는 약간 요렇고요. 여기서 아마 저 앞에 보이는 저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할 것 같습니다.
스리랑카에서 말레까지 종종 연착된다고 했는데 다행히 바로 출발할 수 있었습니다.
매연이 가득한 버스 안에 탔습니다. 버스 안에 매연이 장난이 아니야.
말레행 비행기에 올라탈 시간. 생각보다 인도 사람들, 방글라데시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몰디브로 놀러 가더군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제주도 놀러 가는 느낌인가? 몰디브는 비싼 리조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자유여행을 할 수 있는 재미있는 로컬 섬도 많다고 합니다.
자, 일단 여기는 아까보다는 확실히 좀 좁은 느낌.
주먹 하나밖에 안 들어가는 느낌.
여기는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군요. 근데 lag도 장난 아니야. 답답해, 너무 답답해. 오호, 최첨단 면세 시스템, 면세 용품을 화면으로 주문할 수 있음. 근데 나와는 상관없음. 이륙하자마자 정체를 알 수 없는 기내식 같지 않은 기내식이 나왔음. 무슨 치킨파이라고 하는데 참고로 말레행은 술 안 줍니다. 여기는 무슬람 국가. 인간적으로 너무 맛없음. 이걸 먹으라고 준 건가? 진심 너무 맛없어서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음. 대충 두 시간 남짓 추가로 날라와서 무사히 말레 공항 도착. 도착 게이트에서 다시 버스를 타고 이동. 이제는 남은 체력이 별로 없어요. 아, 힘들더라고요. 최종 결론 말씀드립니다. 인천에서 몰디브까지 스리랑카 항공 여정은 쉽진 않지만 큰 불편함 없이 나름 가성비로 이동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스리랑카 기내식이 생각보다 맛있어서 좋았습니다.
아, 어찌저찌해서 거의 한 열세 시간 만에 몰디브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말레 공항이고요. 지금 상태가 완전 메롱이라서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Dance for me, dance for me, dance for me, oh. oh. Never seen anybody do the things you do before. They say, move for me.